네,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부활의 기쁨이 이 한 주간 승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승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 절기 공과가 이제 교육부서 공과가 승리라는 제목으로 부활절 공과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부활절의 기쁨을 함께 누리면서 이 한 주간 모든 곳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연약함 가운데 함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블레셋 사람들의 비열한 술수로 시작됩니다. 삼손의 수수께끼를 풀고 내기 옷을 빼앗은 그들이 삼손의 분노를 사서 그의 보복으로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에게 직접적인 복수를 하는 대신에 무서우니까 딤나의 여인과 그녀의 장인을 죽이는 것으로 그 사건을 마무리하려고 하였습니다. 아마도 이것을 통하여서 조금 골탕 먹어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 행동이 삼손의 분노에 기름을 붓는 결과가 되었고, 그는 또다시 블레셋 사람들을 무참히 살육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앞선 말씀 7절의 말씀을 보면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쳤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철저하고 잔인하며 완전한 승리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렇듯 삼손은 블레셋 진영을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렸습니다. 더 이상 삼손의 행동을 지켜볼 수가 없었던 블레셋 사람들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유다 지파를 침략을 합니다. 이에 유다 지파는 블레셋을 대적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의 민족이자 사사였던 삼손을 결박하여서 블레셋에게 넘겨주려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어둠과 무감각함을 여실하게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구원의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한 채 그 현실에 안주하면서 블레셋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에 이미 익숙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홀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역사하십니다. 백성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주권적인 은혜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여 주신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우리의 구원받은 방식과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행위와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완성을 무엇으로 이루셨습니까? 바로 부활인 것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어떻게 연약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지 이 삼손을 통하여서 말씀의 은혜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로 구원의 완성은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무지와 무능력 그리고 삼손의 자기 중심적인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홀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블레셋의 침략의 앞에서 두려워 떨며 자신들의 손으로서 삼손을 일부러 억지로 붙잡아 넘기고 삼손조차 자신의 힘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살아갑니다. 이러한 은혜, 인간적인 한계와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의 백성을 쉽게 포기할 만도 한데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시려는 그 신실한 계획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달려 있음을 깨닫게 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간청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마침내 저 영원한 영광의 천국에 이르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어떠한 행위나 공로를 얻을 수 없는 오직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잡아 주셨다는 그 사실을 겸손히 인정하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합니다. 이 은혜를 깊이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자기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가진 나의 연약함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와 동시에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나실인이었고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할 사사였던 그가 자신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며 끊임없이 자신의 욕심에 따라 살아갑니다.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하고 개인적인 복수를 감행하며 심지어 1000명의 블레셋을 죽이고 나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기보다는 자신의 힘을 자랑하면서 내가 두 더미 쌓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목마름이라는 극한의 상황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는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다가 어려움에 직면해서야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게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위기의 순간에라도 하나님을 찾는 것은 그나마 다행인 것이죠. 그러나 평소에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소홀히 하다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제가 그래서 이것을 보통 손수건에 자주 빗댑니다. 손수건 평소에는 한 번도 나올 일이 없죠. 이 손수건이 나올 때는 언제입니까? 콧물이 나올 때나 눈물이 나올 때나, 그거 아닌 이상 하루 종일 쓰일 데가 없어요. 심지어 한 달 내내 지금 저도 지금 이 손수건이 있는데 석 달째 안 빨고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놓고 나중에 이제 이거 옷 빨고 나면 손수건 없고 휴지로 막 이런 자주 그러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찾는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러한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훈련하시고 마침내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단순히 인간의 연약함을 이야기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 이면에는 우리의 연약함조차도 사용하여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마침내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섭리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교만을 꺾으시고 그를 겸손히 하나님께 의지하도록 이끄시기 위해서 1000명을 죽이는 놀라운 승리 이후에 극심한 갈증을 겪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통하여서 삼손은 자신의 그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께 드디어 부르짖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훈련하시고 연단시키십니다. 때로는 성공과 풍요를 통하여서 우리의 교만을 깨뜨리기도 하시고, 때로는 실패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히 낮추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마침내 우리를 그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시켜 갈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삼손처럼 은혜를 망각하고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날마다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고난에 직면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고 성숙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섭리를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전에 택하시고 부르셨으며 마침내 우리를 저 천국에서 영화롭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힘에, 나의 능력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모든 삶에서 승리하는 복된 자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부활절을 통하여서 날마다 새롭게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그 은혜를 깊이 우리가 깨닫고 우리 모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통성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